안녕하세요. 상현나라TV의 박태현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바로 경찰에게서 도망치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왼쪽을 누르면 차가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갑니다. 차를 한번 갈아타 볼까요? 야! 야! 뺏어, 뺏어, 차 뺏어. 아니야, 뺏지 말고 너 그냥 걸어가. 저기 뒤가 경찰입니다. 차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어쩌다 보니까 걸어가게 되었네요. 자, 비켜요. 비켜, 비켜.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비키세요. 저거 뭐 타야 되는데, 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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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착한 사람입니다. 빨리 차 타. 안녕히 계세요. 비켜, 경찰차. 빨리 도망갈게요. 뭐야, 이거. 내려. 이거 타고. 오, 이건 그냥 다 밀어버릴 수 있겠는데? 야, 오, 좋은 차를 득템. 대박이에요. 이 차 대박. 오, 와, 다 부숴버릴 수 있겠는데? 야, 근데 속도가 너무 느려. 야, 비켜. 비켜요. 오케이, 복싱으로. 그냥 차를 아예 밀어버리는데? 이 정도면 거의 그냥 천하무적 아니에요, 천하무적. 오, 네, 비켜, 비켜, 비켜. 오, 오, 좋습니다. 일단은, 아이고, 경찰. 가만히 있어. 그냥, 야, 그냥 밀어버려, 밀어버려. 와, 헬기 출동하고 난리 났습니다. 헬기까지 출동했어요. 내가 속도가 너무 느리다. 이거 탈까, 이거? 이거 못 타? 진입. 진입해. 타. 아, 좀 도망가, 일단. 안 돼, 안 돼. 타, 타, 타. 뒤로 가, 뒤로 가. 비켜, 비켜, 비켜. 야, 차 밀어버리기, 그냥. 차 밀고 또, 아유. 야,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야, 비켜. 빡. 그냥 부셨어요. 자, 계속 갑니다. 이런 차를, 오, 그냥 차를 아예 밀어버리는데? 군인도 막 출동할 거예요, 아마. 지금 때 되면 아마 군인도 출동할 겁니다. 몇 판 해봤거든요. 자, 이 차는 속도는 느리지만 파워는 굉장합니다. 계속 한번 가볼게요, 가라는 대로. 여기 애들 이렇게 많이 왔는데 그냥 한번 밀어주면, 네, 이렇게 돌려주면 차가 못 옵니다. 아, 불났습니다. 잠시만요. 네, 다시 왔습니다. 이번엔 또 뭘 해볼까요? 일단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이고, 쭉쭉쭉쭉. 짜잔.
얘들아, 뭐야. 얘들아, 와봐라. 일단은 차를 타야겠네요. 차 타? 내 차. 이렇게 차 타고 계속 가. 좋아, 비켜, 차. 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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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그 불나는 거 아니겠지? 야, 차 한번 갈아타야 될 것 같은데, 저 버스로 한번 갈아타볼게요. 야, 버스 비켜라. 아이고, 아, 뭐야, 이거. 이거 차 타야 되는데. 야, 일단 계속 달려. 일단 계속 달려. 차 나올 때까지 계속 가. 오, 마침 경찰차가. 자, 자, 이거 그냥 뚫어버리고. 아까 또 그런 거 있던 대로 가면 좋을 텐데. 비켜, 비켜, 비켜. 와, 그럴 뻔했다. 비키세요. 나는 지금 열심히 탈옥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어야 된다고. 자, 이거. 자, 오, 뭐야. 다 터지고 있네. 이거 탈 수 없나? 타. 오케이. 탔다. 와, 뭐야. 자, 계속 가가지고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자, 지금 점수 좀 많이 얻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점수는 현재 500점대. 엄청나게 점수가 높습니다. 그리고 차도 다른 걸로 어떻게 바꿔졌습니다. 와! 오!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근데 이제 이거 헬기 같은 거 못 타나? 헬기는 못 타나요? 헬기는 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와, 애들이 여기까지 쫓아왔어? 또 차 바꿔, 그럼. 나 피가 없네, 이제. 야! 버리고, 바꿔타기. 그냥 이것만 계속하면 점수 계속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따다다따. 이거 먹고 뭔지 모르겠지만 S. 그리고 또 이렇게 해줍니다. 네, 오늘은 그냥 여기서 1000점 넘는 걸로 하고 그냥 끝낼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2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무슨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그 자동차로 넘는 게임인 것 같아요. 경찰을 그 자동차로 도망가는, 그러니까 즉 경찰이 있으면 도망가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네, 재밌었습니다. 상현나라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야, 빨리 도망가. 와, 구인도 나왔다. 빨리 도망가.